동안주사는 기존 성형수술과는 달리 획기적인 시술로 성장인자, 항산화제, 히알루론산을 간단히 주사해 젊은 얼굴을 찾게 합니다. 세월을 거스른 듯한 주름없는 얼굴, 탄력있는 피부, 갸름한 얼굴, 뽀얀 피부를 추구하는 시술법입니다. 십 분이면 시술이 끝나고 짧은 시간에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어 만족도가 높은 간편하고 안전하며 자연스러운 시술법입니다. 피부는 표피, 진피, 피하 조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표피의 주된 세포인 각질세포는 케라틴을 분비하여 표면에 피부 조직을 만들어 인체를 보호하고 세균이나 바이러스를 제거하는 면역 기능을 가졌습니다. 진피의 주된 세포인 섬유아세포는 히알루론산, 콜라겐, 엘라스틴을 생산하여 피부 탄력을 유지하고 피부를 촉촉하게 만듭니다. 피하 조직의 주된 세포인 지방세포는 지방을 만들어 단열과 보온작용을 합니다. 성장인자는 세포를 성장시키거나 새로운 세포를 만들어 늙거나 손상된 세포를 건강하고 젊은 세포로 만듭니다. 성장인자를 피부에 주입하면 첫 번째, 섬유화 세포를 활성화시켜 콜라겐, 탄력섬유, 히알루론산 등이 증가하고, 두 번째, 각질 세포를 활성화시켜 새로운 피부 세포를 만들고, 셋째, 혈관 세포를 활성화시켜 새로운 혈관을 만들어 피부세포에 더 많은 영양분과 산소를 공급하여 촉촉하고 탄력있고 윤기 있는 피부를 만들며 젊고 건강한 얼굴을 만듭니다. 피부 노화의 구십 퍼센트는 활성산소 때문에 발생합니다. 만약에 활성산소가 증가하게 되면 피부세포가 손상되고 기능이 떨어져 히알루론산, 콜라겐, 엘라스틴 등이 감소되어 피부가 늘어지고 주름이 생기며 건조해집니다. 또한 활성산소는 멜라닌 생산을 부추겨서 기미나 검버섯, 잡티의 원인이 됩니다.
항산화제는 첫 번째, 과잉 생산된 활성산소를 제거하거나 활성을 낮춰 피부세포를 보호하고 손상된 피부세포를 복구합니다. 두 번째, 히알루론산, 콜라겐, 엘라스틴 합성을 촉진시키고, 세 번째, 멜라닌 세포의 기능을 억제하여 늘어진 피부에 탄력을 되찾고 기미나 잡티가 예방되어 깨끗한 피부를 간직할 수 있습니다. 피부를 촉촉하게 만드는 히알루론산은 일 그램당 천 밀리리터의 수분을 축적시켜 일명 수분 탱크라고도 불립니다. 중년이 되면은 히알루론산이 감소되어 건조하고 푸석푸석한 얼굴이 됩니다. 히알루론산을 피부에 주입하면 촉촉하고 윤기 있는 물광 피부를 만들 수 있습니다.